3060 Ti 다양하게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코하이요, 코잇컴TV 요정 쏘이입니다. 최근 라이젠 4세대와 RTX 3000번대에 대한 정말 많은 리뷰를 해드렸었는데요. 3060 Ti가 출시되면서 3060 Ti와 구성된 다양한 견적의 인기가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양한 CPU와 3060 Ti의 조합의 가성비 컴퓨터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라이젠 4세대뿐만 아니라 인텔 CPU부터 라이젠 3세대까지 다양하게 구성된 4종류의 컴퓨터를 준비했습니다. 박수! 코퓨터 61번은 인텔의 가성비 CPU 1400F와 3060 Ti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온도 관리를 위해 CR1000 공랭 쿨러가 기본 구성되었고요. 케이스는 화이트로 구성해서 화이트 감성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코퓨터 62번은 라이젠 3세대와 3600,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동일하게 3060 Ti로 구성되었고요. 코퓨터 63번은 인텔 10세대 상위 라인업인 1700F로 구성되었고요. 그래픽카드도 마찬가지로 3060 Ti입니다. SSD는 삼성전자의 PM981A로 안정성과 성능까지 모두 좋은 제품이라는 거 다들 아시죠, 여러분? 코퓨터 64번은 현재 품절 대란인 5600X로 구성되었습니다. 간단하게 사양을 정리해드리면 코퓨터 61번과 코퓨터 63번은 인텔 CPU로 구성되었고 코퓨터 62번과 64번은 라이젠 CPU로 구성되었습니다. 라이젠은 메모리 지원이 3200MHz이기 때문에 62번과 64번은 3200MHz 램으로 준비했습니다. SSD는 RTX 3000번대와 궁합이 아주 좋은 NVMe M.2 제품들로 모두 구성했고요. 쿨러부터 케이스까지 모두 화이트 감성으로 외관까지 화려한 꿀조합 PC입니다. 이제 성능 테스트를 확인해 볼 텐데요. 테스트는 렌더링 테스트인 블렌더와 4가지의 벤치마크 그리고 5가지의 게임 테스트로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인텔 상위 라인업 제품들은 전력 제한이 걸려 있어서 코퓨터 63번은 전력 제한을 해제하고 테스트를 진행했고요. 전력 제한 해제 방법은 어렵지 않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먼저 블렌더 테스트는 가장 많이 사용되는 BMW 27 이미지로 렌더링을 진행했고요. CPU와 GPU CUDA 두 가지 설정으로 테스트되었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61번이 283초로 가장 오래 걸렸고 63번이 184초로 가장 짧게 소요되었는데요.
코퓨터 63번의 10700F는 역시 8코어로 가장 많은 코어를 가지고 있어서 다른 제품보다 렌더링 성능이 좋게 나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61번, 62번, 64번은 모두 6코어 CPU지만 그 중에서도 5600X로 구성된 64번이 가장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네요. 역시 괴물 CPU라는 별명이 킁! 더 큰 용량의 바버샵 이미지를 렌더링한 결과를 통해 그 차이는 더 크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역시 8코어의 코퓨터 63번이 760초로 가장 빠르고 코퓨터 64번이 그 다음으로 빠른 속도를 보여주었는데요. GPU CUDA로 렌더링한 결과를 보시면 네 제품의 그래픽카드가 모두 동일한 제품이라서 결과도 거의 차이가 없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CPU Z를 보시면 싱글 코어 성능은 코퓨터 64번의 점수가 631점으로 가장 높네요. 멀티코어 성능은 코퓨터 63번이 가장 높지만 코어가 더 많다는 것을 감안하면 당연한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네벤치 결과에서도 코퓨터 64번의 싱글 코어 점수가 가장 높다는 것이 확인되었는데요. 대부분의 게임들이 6코어 기반이란 것을 생각해보면 싱글 코어 성능이 가장 좋은 코퓨터 64번이 게임 성능도 가장 좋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역시 괴물? 캉 삐. 다음은 파이어 스트라이크입니다. CPU에 영향이 있는 physics 스코어를 보시면 역시 CPU 성능에 따라 점수 차이가 발생되는 것이 확인되고요. 타임스파이 결과에서도 CPU 스코어 차이가 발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렌더링과 벤치마크 테스트를 확인해 보았는데요. 결과적으로 CPU 성능의 차이가 많이 발생되었습니다. 싱글 코어 성능은 코퓨터 64번이 가장 좋고 멀티코어 성능은 코퓨터 63번이 가장 좋았는데요. 이 성능 차이가 게임에서는 어떻게 적용되는지 게임 테스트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테스트는 배틀그라운드, 셰오툼, 어쌔신 크리드, 포르자 호라이즌 4, GTA5 총 5가지로 진행되었고요. full HD와 QHD 두 가지의 모니터로 테스트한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풀 옵션으로 진행되었고요. 먼저 full HD부터 보시면 CPU의 영향을 받는 최저 프레임과 하위 1% 프레임의 차이가 조금 나고 있는데요. 싱글 코어 성능이 높은 코퓨터 63번과 64번이 프레임 방어가 잘 되는 모습입니다. QHD에서도 역시 미세하지만 싱글 코어 성능이 높은 제품들의 프레임 방어가 더 잘 되고 있는데요. 배틀그라운드는 아직 최적화가 완벽하지 않아서 주변에 다른 캐릭터가 있으면 프레임 변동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항상 프레임이 같지 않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셰오툼 풀옵션입니다. 먼저 full HD를 보시면 코퓨터 61번 제품의 최저 프레임은 낮게 나왔지만 하위 1% 프레임은 62로 가장 높게 나왔는데요. 고사양 게임이다 보니 테스트 과정 중 화면 전환할 때 프레임이 살짝 튀는 현상이 발생되었습니다. 이 부분을 제외하면 코퓨터 63번의 프레임이 가장 좋게 나왔고요. QHD에서는 코퓨터 63번과 64번이 프레임이 가장 안정적으로 나왔습니다. QHD 환경에서는 조금 더 사양이 높은 제품들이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네요. Ray tracing 기능을 활성화했을 때는 QHD의 DLSS 기능을 사용했기 때문에 QHD의 프레임이 조금 더 높은 결과가 확인됩니다.
어쌔신 크리드도 풀옵션으로 테스트했고요. 전체적으로 코퓨터 63번과 코퓨터 64번의 프레임이 안정적으로 잘 나왔습니다. 어쌔신 크리드나 쉐어톰은 워낙 고사양 게임이다 보니 코퓨터 61번으로는 약간의 병목 현상이 생기는 모습이 보이네요. GTA5는 풀 옵션으로 테스트되었습니다. GTA는 open world 게임이라서 맵 정보를 계속 불러오기 때문에 프레임의 변동이 많은 게임인데요. 전체적으로 프레임은 안정적으로 나왔지만 QHD 옵션에서는 64번과 63번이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포르자 호라이즌입니다. FHD의 CPU 프레임을 먼저 보시면 확연한 성능 차이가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큰 차이는 아니지만 코어 수가 더 많은 코퓨터 63번이 64번보다 최저 프레임 방어를 조금 더 잘해주고 있습니다. QHD 결과를 보시면 차이가 조금 더 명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게임 테스트까지 모두 확인했는데요. 코퓨터 61번은 고사양 게임에서 병목 현상이 조금 발생되었지만 배틀그라운드를 플레이하기에는 전혀 문제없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코퓨터 62번은 모든 게임에서 무난한 성능을 보여주었는데요. 코퓨터 61번과 62번은 63번, 64번에 비해 성능이 조금 부족하지만 제품 가격을 비교했을 때 성능이 크게 부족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코퓨터 63번은 8코어 16thread이기 때문에 게임 성능과 렌더링 성능 모두 우수하게 나왔는데요. 6코어인 5600X랑 비교하면 조금 아쉬운 성능이지만 고사양 게임을 플레이하기에도 무리 없는 좋은 성능입니다. 코퓨터 64번은 역시 5600X로 구성된 만큼 모든 성능에서 좋은 결과를 보여주었네요. 자, 이렇게 총 4종류의 컴퓨터의 구성부터 게임 테스트까지 모두 알아봤으니까 이제 제품의 가격이 정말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61번부터 64번의 컴퓨터 금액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이 금액들은 당연히 조립비와 배송비, AS까지 포함된 금액이고요. 현금 구매 시 현금 영수증과 세금 계산서는 물론이고 카드 결제와 네이버 페이도 당연히 가능하다는 사실 모두 아시죠? 대박! 컴퓨터는 코잇컴 사이트를 통해 구매하실 수 있고요. 코잇컴만의 브랜드 PC인 코퓨터는 판매 이익의 목적보다는 많은 분들이 좋은 가격에 좋은 PC를 구매하실 수 있도록 준비된 기획 상품으로 제품 소진 시 구성이 살짝 변경될 수 있고요. 가격 변동도 살짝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저 쏘이는 더 좋은 컴퓨터를 구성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그럼 더 새롭고 다양한 컴퓨터 기대 기대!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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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꼭 눌러주세요.